네, 안녕하십니까. 네, 삶의철학티비 이태성입니다. 사실 오늘 대전 에이치아이피 일 기를 마치고 우리 회원들 모두 저희 집에 오셔서 한 말씀 차 한잔 마시고 있습니다. 정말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부터 어떤 게 변화했는지 네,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박은원 박사님.
네, 저 에이치아이피를 배우면서 짧은 시간에 나를 강력하게 임팩트하게 어, 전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음은 우리 청주에서 오신 김난희 센터장님.
네, 저는 에이치아이피를 통해서 말의 속도와 그리고 음역대를 조절하는 방법을 성공적으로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충남대 병원의 네, 멋진 간호사 이혜린 선생님.
저는 에이치아이피에서 다양한 발표할 때 다양한 제스처와 어, 행위들을 배웠습니다.
와, 다음 우리 조달청의 박혜성 소위관님.
네, 저는 에이치아이피를 통해서 어, 앞에서도 떨리지 않는 그런 자세를 배웠고요. 또 하나 제스처도 배웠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탄진 중학교의 행정실장님.
숨어있던 일 센티미터의 세상이 열릴 겁니다.
와, 다음은 우리 해금본부. 네, 오.
네, 저는 에이치아이피를 통해서 그 몸을 많이 흔들었어요. 자신감이 없었나 봐요. 자신감도 회복하고 몸도 바른 자세로 발표를 잘하게 됐습니다.
네, 강원도교육청의 우리 박옥녀 소위관님.
네, 저는 이번 에이치아이피를 통해서 남들 앞에서 자신감 있게 당당해진 것을 느끼고 배웠습니다.
네, 다음 우리 청주에서 오신 이현 대표님.
저는 에이치아이피를 통해서 타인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을 이번에 배웠습니다.
네, 윤정자 센터장님.
네, 어, 저는 에이치아이피를 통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네, 회원님들의 의견을 들어봤고요. 우리 양원성 교수님 한 말씀만 격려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를 위해서 강의를 잘해주신 우리.
프레젠테이션은 타고나는 재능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네, 스킬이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나의 스킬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최고의 presenter 되시기 바랍니다.
와, 자, 그리고 우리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 주신 우리 송종화, 예, 선생님.
네, 어, 마음을 표현하는 게 몸으로, 언어로 표현하는 건데, 마음껏 어, 언어로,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네, 저희 에이치아이피 일 기를 같이 한, 네, 우리 원우님들하고 얘기를 같이 나눠왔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정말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을 성장시키는 정말 멋진 분들, 그리고 주말에도, 예, 주말 경쟁력을 키워서 주변에 환한 영향력을 키우시는 멋진 리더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